공댕이맘님, 공댕이맘님, 세모님, 여기라고 가져가세요. 세모님, 여기 드리세요, 세모님. 그 다음에 아침 햇살님,
네. 햇살입니다.
궁디사랑님, 궁디사랑님, 하얀달님, 하얀달님, 네. 다이아몬드님, 다이아몬드 없어?
몬드 언니 있어요.
어디?
몬드 언니 대답을 크게 해야 돼.
네, 고맙습니다.
김현성님, 네. 여우비오님, 여우비오님 이것만 드려. 여기 이거는 필요하니까 코로 갖다 모아뒀어. 아니 안 드려. 이거. 아니, 내가 다 알아 벌써. 아, 걱정하지 마. 리엘님, 예, 리엘님, 예. 그런 거 없어. 신입사원님, 신입사원님, 지란지교님, 지란지교님, 민간애님, 민간애님, 정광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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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드려, 그것만. 네? 있어? 있으면 이걸 갖다가 그래, 됐어. 이거 이때 오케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민사장이 안 드려도 돼. 민사장이 안 드려도 돼. 네. 청렬이 온다 안 드려도 돼. 예. 그러면은 예. 아까 안 드린 분들을 드릴 거예요. 내가. 안 드린 분들은 18번에 빌로분만 드리세요. 그거 주지 말고. 아, 그럼 저걸로 드려. 오케이. 그걸로 드리고, 유명희님, 유명희님, 이거 빌로분 하나 드려. 빌로분 드려. 오케이. 그거 드려. 꽃사랑님, 꽃사랑님,
꽃사랑님.
꽃사랑님 빌로분 하나 드려요. 네. 그것만 드려요. 네. 그 다음에, 근데 천연목님은 다 있어가지고 드리면 안 돼. 가을바다님, 요거 코너 3개짜리 하나 드려요.
마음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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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세요. 코너 하나 드려. 네, 코너 하나 이거 하나 더 드려. 예, 예, 예. 그리고 이거 몇 개 남았어요?
창원 한 개 더 보내요.
네?
멀리서 뭐 하시는
반대편으로 해야지. 이거 반대편으로. 저기, 세모님, 세모님, 이거,
광주도 하나 운전하고 왔는데.
네? 아, 그럼 기사, 그래, 그거 하자. 나머지 빼. 예. 그리고, 저기 마음은님 오셨어. 예. 이거 하나 더 줘. 아니야. 사모님이 하나 받아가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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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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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더 하나 줘. 이거 빼버려.
기사가 줘.
어, 아니야. 저기, 야, 이거 신입사원. 신입사원 이거 하나 더. 야.
그거 대사님 저 코너 좀 신입사원 좀 줘요.
그러니까 코너도 주고, 코너도 하나 더 줘. 신입사원. 여기,
아이고, 기사도 안 가도
됐고. 원래,
마무리 인사를 하고 가야 되니까. 맞아. 네. 일어서지 마시고 일단 앉으셔서.
앉으세요. 잠깐 앉으세요.
마무리하고 가야 되니까.
예, 맞아요. 처음에 줬잖아요. 코너 하나하고 저 박스 하나.
내년에 더 좋은 게 뭔가가 나왔나 보다. 내년엔 전기로 하나 전자로.
뭐야.
맞아요. 앞차가 뒷차가 빠져야 돼.
이거는 받았고, 여기 또 뭐 있어요?
있어요.
쓰레기죠?
대사님 마무리.
예. 아, 이제 수고하셨어요. 아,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아, 내년에는 그 청요리원에서 여러분들을 모실 거고요. 올해보다 더 알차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편안한 마음으로 안녕히 돌아가시고 앞으로도 리코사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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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사님 짱.
예.
서대전역 가시는 분 혹시 서대전역 가시는 분?
서대전역 가시는 분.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
서대전역을 경유해서 가시는 분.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
예. 군산 서대전역 가시는 분.
경유해서 가시는 분.
서대전역에, 아, 뭐.
저 예, 여수 분이 KTX 서대전역에 타신다.
아, 예?
대전역도 되고. 대전역.
아니, 대전역은 안 돼요. 대전역은 안 돼.
누가 서대전역을 가는데?
아니.
여기 여수
여수요, 여수, 여수.
여수.
떨궈지고 가라고.
나도 서대전역 가는 사람이 태워준다는 줄 알았지. 어?
여기 해남.
예. 저기
혼자 가세요.
혼자 갈게요.
어디 여우비우님 대전역.
혼자 가세요.
두 분 대전역 두 분 신었어요? 어? 대전역 가실 분은 없죠?
여기.
어. 고성하세요. 어? 대전역 가시는 분 없대. 오케이. 예? 거기 다, 저기, 태워요. 거기 가세요. 종합터미널. 예, 거기 타면 돼요. 거리에서 가면 돼. 자, 이제, 아까 서울 쪽 가신대. 예, 가요. 서울 쪽 가신다는 분 있었죠? 서울 누가 가? 어?
여기요. 여기 서울.
아까 서울 가는 분이 있다고 했는데, 서울. 서울.
반대풀님하고.
꽃사랑? 꽃사랑 어디 있어? 오케이. 반딧불이만 가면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반딧불님 차 타시면 되고, 서울 가는 분은 반딧불님 차 타시면 되고, 그 다음에, 대전분. 예. 거기는 어디예요? 대전 대화동이요? 대전 대화동은 그냥 여기서 버스로 가세요. <laughs> 대전 대화동은. 예. 예.
이게 뭐예요, 흑색에? 아유, 아, 이거는
예. 예. 예, 수고하셨어요. 예. 그러면 이거는 이것처럼 갖다가 그냥 쉬면 되잖아요.
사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2만
유준이는 심한 줬어요.
언니.
그거 여기서 같이 뭐하게.
저기.
선물 좀 받았어? 와우, 괜찮네. 예.
오, 이거? 예, 예. 예, 그러세요. 세대만. 네.
우리 저 일단 참가해요. 내년은 10호야.
예, 예.
여기 있잖아.
예.
어디 갔어?
아, 오늘 고맙습니다.
어디 갔어? 지금 실어놔.
실어놔.
실어놔야 돼.
실어놔. 차를 갖다 줘.
그럼 하나라도 실어놔야 돼.
실어 맞네.
이것도 실어. 그러니까 찾아야 돼. 그냥 또 갑작스럽게 어디 갔어? 시간이 많이 돼가지고. 신랑 어디 갔어? 실어야 된다고 그래. 어디 가도 몰라. 갖고 와.
선물 많이 못 받았네.
아니, 많이 받았어요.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정말 즐거웠어요.
후회 없어야 돼요. 가만히 소개팅하는
대사님 고생하셨습니다.
대빵 잘하시네.
여기 소개정이지.